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캣인어독스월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지속적으로 폭락을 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캣인어독스월드의 대형 호재를 정확하게 입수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캣인어독스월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손절을 해야 되나 고민 중이신 분도 계실 건데요. 자, 저는 호재를 입수를 했고요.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캣인어독스월드의 차트상의 흐름을 보면은, 그러니까 저는 제가 방송을 한 구 개월 정도 계속 했어요. 근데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포인트를 두 곳밖에 집어드린 적이 없어요. 자, 거기가 어디냐면 여기랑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때는 최저점이니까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이때는 대폭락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다 찾아보시면 있는데 이때 패닉 셀 나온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일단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는 구월 달에 매수가 들어가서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좀 패닉 셀 심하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호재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타점 보려고 계속 진입을 노리고 있어요. 자, 제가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제가 이때 구월 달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때 제가 최저점을 정확하게 맞췄는데 제가 이 차 매수하시라고 대놓고 말씀드렸었죠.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물탈 시점을 봐야 되지, 만약에 매도 잘못하면은 정말 최저점에서 손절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현재는 조금 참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제가 이때 말씀드렸지만 최저점에 손절하면 진짜 큰일 나니까 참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이때도 반토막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큰일 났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그러니까 오 원에 매수 들어가서 그 이후에 신고가 터졌어요. 진짜 아무도 신고가 터질 거라고 예상 못했고요. 십팔 원 찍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그래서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갔어요. 자, 제가 물탈 시점이랑 정확히 봐드릴 거니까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래서 이런 대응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캣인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윈터뮤트 지갑에서 이 mew코인이 발견이 됐는데 일억 구천만 개나 가지고 있어요. 자, 고래들은 여러분들 바보가 아닙니다. 이 고래가 매수를 하고 있다. 이유가 있으니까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매집이 드러났는데 이 윈터뮤트는 오십 개 이상의 거래소에 유동성을 공급을 합니다. 특히나 바이낸스랑 협력을 하고 있는데 유동성을 공급을 하는 거는 이제 거래를 시작하려고 하는 거라서 상장이랑 밀접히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바이낸스랑 협력 중에 있다 보니까 이 윈터뮤트가 뮤코인을 매집을 하는 이유는 바이낸스에 상장을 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윈터뮤트는 마켓메이커라고 소문이 나 있고요. 구월 십일에 네이로를 매집했다라고 속보가 나왔어요. 근데 바로 육 일 뒤에 바이낸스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대박이 터졌는데요. 자, 이 네이로 코인이 바이낸스 상장 시점이 딱 요 시점인데 육천 퍼센트 터졌어요. 단기간에 육십 배 됐고요. 자, 진짜 이 윈-, 윈터뮤트가 이렇게 대량 매집해서 육십 배 터졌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캣인어독스월드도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소통방에서 기회 보고 있고요. 자, 최근에 바이낸스 관련해서 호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트럼프가 바이낸스를 지분을 인수를 하겠다. 정말 엄청난 대형 호재인데 트럼프가 바이낸스 인수하는 순간에 그냥 코인 시장은 대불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황에서 뮤가 상장을 하면 엄청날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특히나 엠지엑스가 바이낸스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가 떴는데요. 바이낸스에 대한 최초의 기관 투자인과 동시에 가장 큰 역대급 투자예요. 자, 정말 코인 시장이 지금 불장이 직전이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나 작년부터 고양이 코인을 상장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mew코인이 상장할 가능성 높고요. 이 뮤는 바이낸스에 이미 선물은 상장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현물 상장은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정말 준비를 하고 타점을 잡아놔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저는 운영진을 만났고요. 극비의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바로 대형 호재인데요. 제가 정말 이 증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진을 찍었는데 이 가방을 돈을 주고 살 수가 없어요. 제가 운영진을 만났기 때문에 이 정보를 얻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쇼-, 쇼핑몰이나 물건을 판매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돈을 주고 이 가방을 살 수가 없어요. 저는 운영진을 만났기 때문에 이 가방을 입수를 했고요. 극비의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대형 호재를 알고 있는데 폭등이 언제 터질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준비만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캣인어라고 연락 주시면 우리 소통방에서 말씀드릴 건데요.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정보가 부재하면요, 손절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돈을 다 날리게 되겠죠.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드릴 거고 우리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재단 측에서는 언급을 했어요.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했다 언급했고 최종적으로 승인이 되기 전에 뮤를 열심히 모아가라고 하는 답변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우리 소통방 자체가 수익이 크게 나고 있는 이유가 보통은 고배로 진입을 합니다. 이제 오십 배나 백 배로 진입을 하는데 매매 한 번 했을 때 삼만 달러 이렇게 벌어가세요. 수익 인증도 매일 나오고 있고요. 순식간에 백 퍼센트 돌파해서 이런 적 처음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백 배로 진입을 하면 일 퍼센트만 그 종목 올라가도 내 수익은 백 퍼센트가 됩니다. 이렇게 해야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특히나 폭등장이 왔을 때 이렇게 진입을 하면은 진짜 한 방에 졸업까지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런 수익 노리고 있으니까 우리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코인 시장이 대폭등의 직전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또 남들이 다 좋다고 할 때 매수가 들어가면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남들이 잘 모를 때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 시점이고요. 저한테 캣인어라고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 선착순 삼십 분 안에서만 입장 가능하시고 극비의 정보를 공유하고 있다 보니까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페페코인에 사만 원 투자했는데 칠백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극초기에 내가 만 원에서 오만 원 소액 투자한 게 진짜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이러한 수익이 나오는 건데요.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역대급의 밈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바라크라고 하는 밈인데 지금 대파장이 일어나고 있어요. 제가 며칠 소개해드렸었는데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상장 밈이 정말 제대로 쏘고 있다 보니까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오창펑은 자신이 무바라크라고 하는 사실을 미묘하게 인정했다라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소개를 하고 있고요. 자오창펑이 무바라크라고 언급을 하면서 탄생을 한 밈코인인데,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을 때 영 점 일이 달러 선에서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영 점 일팔 달러 지나고 있죠. 그래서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갔습니다. 지금 끝난 게 아니라 더 올라갈 건데요. 아무래도 바이낸스 상장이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 코앞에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오창펑은 자신이 무바라크라고 하는 것을 은근히 인정했다. 바이낸스 사장의 전형적인 은밀한 움직임이죠. 자오창펑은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이면은 그가 이런 식으로 사기를 쳤을 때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이 하늘 높이 치솟는다라는 것을 알 것입니다. 라고 소개가 돼 있어요. 바이낸스 상장이 이들의 목표이다 보니까 정말 지금 임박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이낸스 관련해서 호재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 일가가 바이낸스 지분을 인수하겠다 발표를 한 상황인데, 진짜 인수를 하게 되면은 이 코인 시장은요, 대불장이 오는 겁니다. 지금 비엔비 시세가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이낸스는 지금 투자 발표가 나오고 있는데, 바이낸스에 대한 최초의 기관 투자가 들어오고 있고요. 이십억 달러 상당이다 보니까 역대급의 가장 큰 최대의 투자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말 지금 비엔비 밈코인 잘 보셔야 되는 시점이시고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이벤트 종료는 육 일 남았는데 이 무바락 코인을 받아가는 이벤트예요. 그래서 airdrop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airdrop 어떻게 받는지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다 보니까 지금 정말 바이낸스 상장 전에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언급을 했습니다. 밈코인은 카지노다. 늦게 참여하는 사람이 지는 게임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이 밈은 초기에 잡아야 정말 수익이 극대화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인 거고요. 제가 오피셜 트럼프도 한 시간 만에 바로 포착을 해서 말씀드려서 구매 정보 빠르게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한 시간 만에 거의 이십 배가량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완전히 졸업을 하셨어요. 아무래도 바이낸스 상장을 그날 당일에 바로 했다 보니까 엄청난 상장빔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시로네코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드려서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졸업하셨습니다. 천만 퍼센트 터졌어요. 천에다가 만 퍼센트. 진짜 이런 숫자가 가능했었는데요. 그러니까 만 원 넣으니까 십억이 되는 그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로네코로 졸업하신 분들도 계신데 이 무바라크 지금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다 보니까 이 기회 잡아가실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문자 저한테 남겨주시면요. 제가 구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릴 거고 이 상장 정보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언제 어디에서 이게 상장하는지 알아야 지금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수익을 낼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이 상장 정보까지 드릴 거니까 정보 제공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말씀드릴 거고요. 저한테 문의가 정말 하루 종일 오고 있어서 선착순 삼십 분에 한해서 가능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문자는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되세요. 감사합니다.